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저는 일에 집중을 할 수 없어서 좀처럼 진행이 굉장히 더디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가를 내서 영상을 만들고 유튜브에 올리는 작업들도 굉장히 더딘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집 앞에 신천동로를 한번 나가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쁜 모습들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잠시나마 굉장히 마음을 좀 조용하게 가다듬고 좀 좋은 시간을 잠시나마 보냈던 것 같아요. 가끔 이렇게 일에 집중이 안 되고 뭔가 해답을 찾을 수 없어서 헤맬 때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보다도 점점 나이를 들어가면서 저는 이런 <laughs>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게 회전이 잘 안 되나 봅니다. 고민이 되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나 문득 저렇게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예쁜 거예요. 네, 참 제가 거기서 이렇게 네잎클로버도 발견을 했어요. 예쁘죠? 네, 이런 소소한 기쁨이 있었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천동로를 간 날 오전에 인터뷰 요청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는 일과 관련된 인터뷰를 하고 그리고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앉았다가 그야말로 안녕하세요만 20번 하다가 그만 <laughs> 영상을 중단했어요. 제가 그러네요. 일 생각과 또 다른 것들이 좀 꼬이고 풀어지지 않다 보니까 이런 고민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우스운지 잠시 볼게요.
할까? 제 얘기를 할게요. 굉장히 소심한 편이고요. 속마음을 그대로 쉽게 잘 얘기도 못하겠고요. 겁도 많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문득 생각하면요. 이런 제가 영상으로 유튜브로 누군가와 만나고 소통하려고 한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뜬금없다라는 것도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 가지가 마음속에서 말끔하게 정돈이 되지 않는 부분 때문에 막 엉클어진 그런 기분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요. 오늘 새벽에 눈을 떴는데 지난번 인터뷰를 한 내용에 초본이 나왔다고 메일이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메일을 받아두고서는 그 영상을 찍으려다가 중단되었던 그 상황이 떠오르고, 아, 요거 편집으로 하면서 여러분들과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다 싶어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죠? 네. 삶에서 여러 가지가 변해가고 있고 또 그 속에 나를 접목시키려는 부분에서 모든 게 뜻하는 대로 잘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또 어떤 형태로건 내가 느끼는 소소한 기쁨과 또 의미를 찾아내서 살아가고 싶은데 그것이 무엇일까 고민도 하게 되는 시간이에요. 아마 처음 시작할 때에 모르고 하고 싶은 호기심이 큰 상태에서 시작을 했다가 지금 여러 가지 일에 대한 진행과 더불어서 또 이 영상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하고 있나 봐요. 그죠? 네. 어떤 형태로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시 채널을 소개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소소한 이야기들을 함께 담아내고 또 제가 시니어 메일 기자로 활동하는 내용과 더불어서 아주 다양한 우리 수필 이야기와 또 일상의 이야기들을 함께 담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저와 함께 하고자 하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